예쁘지? 해봐. 예쁘지?
예쁘지?
예, 아니 됐어. 자, 오늘 뮌헨 둘째 날, 어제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냈고, 오늘은 저희 둘째 아들 뮌헨 시내 구경시켜주러 이제 꼬맹이 둘은 이제 어머님한테 맡기고 저희 셋이서 갑니다. 여기저기 둘러볼 텐데 예쁜 곳 있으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Here was the paper. I was sitting trying to register for art school, but I forgot my license at home. It was last day of registering and refused to me. I remember sitting here crying when I was 14.
14.
Yeah. I traveled from hometown here, first time Munich alone, because I wanted to change school. Sitting here, what okay. So I always remember this.
그렇구나. 오케이. 자,
Brave, but not successful. Stubborn, but facing reality.
여기 이제 city tour 버스가 있는데 뮌헨에 오셔가지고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굉장히 코스가 좋다고 들었는데 저도 아직 못 타봤어요. 뭐 탈 일이 없죠. 저는 현지인 하고 있는데 굳이 뭐 버스를 탈 필요는 없으니까.
Welcome to city center.
City center. 아, 트램도 멋지고, 이런 거 참 좋아. 이런 분위기. 여기 지하철역 입구, 여기 보시면 표시가 있죠. 되게 뜬금없는 곳에 지하철역이 있어요. 현대차 아이오닉 6.
Oh, super hot.
헛. 빨리 가 그러면. Change clothes. 저기 앞에가 저희가 예전에 린이랑 데이트 갔었던 main city center. 여기가 이제 독일의 법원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저 자세히 잘 모르겠어요. 린이 설명해 주는 걸 제가 제대로 해석했나 모르겠는데 여기 법원. 법원 건물도 굉장히 멋집니다.
예쁘지? 해봐. 예쁘지?
예쁘지?
예, 아니 됐어. 자, 저희는 이제 뮌헨의 센터타운에 왔습니다.
I need to go clothes shopping. Too hot.
네, 날씨가 오늘 비 소식이 있어서 춥다고 했는데 굉장히 더워요 지금. 그래서 예쁘다. 예쁘다. 옷가게 가서 린 옷을 얇은 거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자, 오늘도 사람,
Not so many. 괜찮아.
네, 사람 겁나게 많습니다.
Still Eastern vacation, so many people went traveling away. So now not so many. 괜찮아.
예, 뭐 리는 뭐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하는데 제 눈에는 겁나게 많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많죠. 예, 사람 머리밖에 안 보여요. 오늘 날씨가 별로 좋지 않다고 해서 사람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Main Street. 린이 알고 있는 유일한 브랜드 저 스와로브스키. 저거 말고는 아무것도 몰라요. Where we go for buy your clothes?
Rivers?
Rivers?
응?
Okay. 어우, 다정한 엄마, 좋은 엄마, good 엄마, great 엄마.
아니야.
아니야 엄마.
아니야.
<laughs> 아니야 엄마. 아, 역시 대도시라서 여기 사람들은 패션이 조금 달라요. 예, 촌동네는 좀 후줄근하게 입고 다니는 사람 많았는데 여기는 이제 패션 감각이 좀 좋은 사람들이 많네. 멋있어요. 상당히.
음.
저기 보시면 예쁜 건물이 또 계속 church입니다. 계속. 독일이 확실히 기독교 국가답네요. 예. 우리나라 기준으로 하면 엄밀히 말하면 천주교죠. 천주교. 성모 마리아를 믿는 종교. 바로 앞에 쇼핑센터. 쇼핑 천국입니다. 여기. 날씨 좋다. 자, 여기 이 교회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여긴 조용히 해야 되니까, 예, 소곤소곤 얘기할게요. 예.
독일에 있는 모든 교회가, 아니 거의 이게 일반적인 수준입니다. 와, 천장까지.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아, 와, 멋집니다. 자, 잠시 착석. 여기는 발을 올리는 곳이 아닙니다. 여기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Like this. 많은 분들이 그걸 잘 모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발을 올리고 계시죠. 보고만 있어도 뭔가 웅장해지는, 경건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교회의 quality가 이 정도면 없던 그 신앙심도 생길 것 같아요. 진짜 대단합니다. 자, 이제 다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술 찍고. 예. 우와.
Maybe I'm thirsty. Let's go drugstore, buy something to drink.
오케이.
I'm thirsty. 목이 아파.
DM?
Yes.
Oh, I have store. Oh yeah.
FC Bayern.
Fire. 예, 오싸, 좋다. 야, 여기 또 남자분들 환장하죠. 보면. 와, 멋집니다. 또, 응? 제가 여기서 유니폼을 샀었어요. 김민재 티셔츠를 제가 샀었는데 집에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목마르니까. Hello. <laughs> Hello. Let's go. 저는 이제 watermelon을 좋아하니까 watermelon 아이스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please, yes, please. Huh? 맛없어. <laughs> 맛없어. <laughs> 와우. 역시 축구의 나라. 오. 와, 멋있다. 우와, 잘한다. 저 아저씨 왕년에 공 좀 가지고 놀았는 짬바가 나오네요. 예, 발놀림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와, 진짜 잘합니다. 제가 축 알못이지만 자석이 있나? 유. 엄마가 가자면 바로 가야 됩니다. 예, 절대 능력자이기 때문에. 예, reserve. Where we go for buy your clothes?
Reverse.
Reverse?